네, 국민의힘 이용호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지금 대외협력본부장 맡고 계시군요.
예, 예.
주로 그러면 어떤 일입니까?
기본적으로 정권교체 동행위원회라고 하는 게 좀 명칭이 좀 재밌죠.
정권 교체 동행.
정권교체 동행위원회.
예.
일단 정권교체가 돼야지 동행을 하죠. 그런데 거기서 대외협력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조직은 이제 국민의 힘에 갈 수는 없고, 그러나 정권 교체는 찬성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좀 긁어 모아보자.
예. 예. 예.
그래서 플랫폼 같은 역할을 하는데,
원래 그 역할을 새시대 준비위원회가 하기로 안 했습니까?
네, 그랬었습니다. 그러니까 새 시대 준비위원회인데 그때도 명칭이 좀 뭐 새 시대를 준비한다 그러니까 뭐 창당을 뭐 하나 뭐 이런 오해를 받고 그랬었는데, 그 명칭을 바꿔서 정권교체 동행위원회로 바꾸고, 그러나 그 기능은 비슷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지난번에 선대위 체제가 선대본부로 바뀌면서 새시대 준비위원회의 그런 역할과 기능이 정권교체 동행위원회로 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김한길 위원장은 지금 뭐 하세요?
김한길 위원장은 그 당시에 이제 김종인 위원장도 그만두시고 또 김병준 그 당시에 또 위원장도 그만두시고 그러면서 삼김에 묶이는 바람에 그래서 유탄을 맞아가지고 밖에 나가 계시기는 한데, 그래도 후보와 비교적 인간적으로 여러모로 오랜 인연을 맺어 오신 분이고, 또 윤 후보로 봐서도 그런 분의 어떤 정치적 경험이라고 그럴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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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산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도 소통하고 또 조언하는 것으로, 심정적으로가 아니라 뭐 소통하는 것으로, 예, 알고 있습니다.
심정적으로 실제로 예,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때 뭐 박주선 전 의원 또 김동철 전 의원 이렇게 그 여권에 지금 그쪽에서 이렇게 있다가 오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분들도 지금 같이 있습니까?
박주선 전 부의장님은 동서화합위원회라고 또 다른 뭐 역할을 하고 계시고, 김동철 전 대표는 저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위원회가 많군요. 아, 그러시군요.
네.
지역구가 남원이시잖아요.
예.
호남 지역구 의원으로서 국민의힘에 입당하겠다고 하는 결단 내릴 때 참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좀 전 얘기긴 합니다만 가장 큰 이유가 뭐였습니까?
기본적으로 민주당이 저를 복당을 받아주지 않았고,
예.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제가 무소속으로 갈 수 있을 거냐.
벌써 무소로 있은 지가 4년 가까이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대선 앞두고 정치인으로서 그렇게 혼자 있기는 어렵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기본적으로 호남은 민주당을 대체로 선호하고 많은 제 이제 지지자들도 민주당 가라 이렇게 많은 요청을 했는데, 근데 뭐 민주당의 그 소위 패거리 문화라고 그럴까?
예.
그게 굉장히 강해요. 더구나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태니까 그 지방선거에서 공천권은 자기들이 갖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보러 와서 들러리 서라는 건데 저는 그렇게 못하겠다.
예.
우리 저 앵커도 아시다시피 호남에서의 기득권은 민주당입니다. 더 나쁘게 얘기하면 호남에서의 적폐는 민주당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제가 들어가면은 우리 주민들은 제가 민주당에 들어와서 그동안 쌓여있는 호남의 적폐, 우리 지역의 적폐를 좀 청산해달라, 인적 좀 청산해달라 이런 요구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 거부가 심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벽을 결국은 넘지를 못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윤석열 후보 쪽에서 뭐 아주 집요하게 좀 같이 하자는 요청을 해서, 그러면 우리 지역 구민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제가 민주당의 그 벽을 못 넘으니 그러면 새로운 정치, 지역의 통합의 정치, 그리고 국회의원이라는 게 지역을 대표하기는 하지만 또 헌법기관으로서 대한민국을 또 국민을 대표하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지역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대표하는 그런 정치인으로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예. 예.
그런 차원에서 결심을 했습니다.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
그 과정, 결심하는 과정도 힘들었고요. 또 그런 결단을 내리고 나서도 한동안 정말로 지역에서는 뭐 돌 던지게 테니까 내려오지 마라, 뭐 이런 <laughs> 육두문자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랬는데, 왜냐하면 너무 충격적이고, 민주당에 저하고 아는 많은 의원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예.
설마 민주당에서 당신을 안 받아줘도 아이, 그 국민의힘은 안 가겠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국민의힘 가라고 너 뽑아준 거냐 이랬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랬는데, 그래서 한동안은 많은 우리 지지자들이 섭섭해하고 비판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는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알겠다. 그리고 당신이 민주당에 복당하고자 하는 노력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건 민주당 잘못 아니냐.
예.
그 당신 비판할 수 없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응원이나 격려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이제 뭐 내부적으로 그런 당 내의 문제 이런 것도 있고 그랬겠지만 일단 국민의힘에 가겠다라고 하는 대선 정국의 결단은 윤석열 후보에 대한 나름의 평가가 있었기 때문 아닐까 싶은데 윤석열 후보가 괜찮게 보이던가요?
저는 뭐 언론에 있을 때 적어도 삼김 정도는 돼야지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으로서 사실 좀 이렇게 충분치 않다고 생각을 했죠.
예.
그렇지만 저희 이제 접해보니까 그래도 인간적으로는 따뜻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꼈어요.
아,
저는 뭐 이제 체구로는 크고 검찰 출신으로서 터프하게 생겼지만 얘기를 해보니까 의외로 부드럽고 마음은 따뜻하고 또 의리도 있는 그런 사람이어서 이런 정도의 사람이면 정치적으로는 때묻지 않아서 같이 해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지요.
예. 음. 음. 이제 윤석열 후보를 이렇게 사람들이 평가할 때 정권 교체라고 하는 여론이 워낙 높으니까 그 정권 교체를 이뤄낼 수 있는 대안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오늘의 윤석열 후보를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대체로 하는 얘기들은 그렇다면 정권 교체 이후에 대한민국을 이끌고 갈 만한 비전과 역량이 있느냐 하는 부분에 관해서는 아직은 점점점이란 말이에요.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보셨나요?
제일 먼저 그 부분을 봤죠.
예.
제가 마지막 결심하기 전에 이분의 능력의 검찰에서의 경력만 갖고는 국정 운영하기에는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분이 정치 지도자로서의 어떤 통찰력이든 아니면 리더십이든 또 많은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능력, 또 본인도 말씀하셨지만 이 국정을 장관들에게 넘겨서 좀 위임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봤죠.
예.
그런데 뭐 100점은 아닌데 저는 제일 무게중심을 두었던 것은 정말로 각계의 전문가를 발탁을 해서 책임 장관을 시키고 책임을 묻는 이런 것이 된다면 안 될 것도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그동안에 많은 정치인들을 만나봤는데 소통은 돼요.
예.
소통.
예.
그러니까 얘기하면 주고받고는 되는 분이어서 실제로 지금 거론되는 지금도 나와 있는 후보 중에서 소통이 안 되는 후보도 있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그러면 서로 얘기가 되고 이분이 정말로 이 패거리 없이 진정성을 가지고 하면 할 수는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예. 그래도 이 의원께서 국민의힘에 입당하신 이후에 이렇게 하시는 말씀들을 들어보면 그래도 역시 그 안에서 야당 역할을 <laughs> 상당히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최근에 인상 깊었던 게 그때 토론 무산됐을 때 그 이외에 양자 토론 해야 된다고 막 그랬는데 뭐 가처분 신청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그때 그 좀 명분이 없지 않느냐. 그리고 토론을 회피한 것처럼 보인다. 옹졸하다. 법원의 가처분 결정 취지가 방송사 토론에는 선거 영향이 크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영향력이 작은 토론을 하자는 것은 옹색해 보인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이때 아 그래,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에 누군가는 있어야지. 근데 그 일을 우리 이용호 의원이 해주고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또 한 가지 그때 멸공, 뭐 멸치콩 막 이렇게 <laughs> 저기 할 때도 표현의 자유는 존중한다.
예.
그러나 좌우 막론하고 멸공을 외칠 때는 아니다. 이쯤에서 멈춰주시길 그렇게 했는데, 이런 얘기들을 하면 국민의힘 내부에서 아이씨 굴러온들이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혹시 이런 <laughs> 분위기는 없었나요?
예. 예. 아니에요. 처음에 이제 그 토론, 그러니까 법원 가처분 신청 나오고 나서 고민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뻔히 서로 아는 상황인데 제가 보기에는 잘못됐다. 그리고 누군가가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을 해줄 필요가 있지, 무작정 감싸고 하는 것이 능사는 아니고 그게 결국은 당의 지속성을 해치는 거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저는 국민들이 보기에 명분이 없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할 역할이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 예.
제가 이제 국민의힘에 와서 해야 될 일은 지역 통합하는 거, 국민 화합시키는 거, 그다음에 당이 오른쪽으로 좀 못 가게 막는 것, 이런 거거든요.
오른쪽으로 가야죠.
아니, 오른쪽으로 넘어가.
너무 오른쪽으로?
<laughs> 예.
예.
오른쪽으로 간다기보다는 저는 사실은 뭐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이념적으로는 거기서 거기에요. 왜냐하면 의원들 보면 이게 지역적 베이스가 달라서 그렇지 겹치는 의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민주당에도 보수적인 의원이 있고 국민의힘에도 의외로 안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여하튼 그러나 저는 중도 좀 통합적인 정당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얘기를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고요.
그렇죠.
멸공 얘기도 제가 중도 진보, 중도적인 사람이 멸공 얘기를 하는 것은 남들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진짜 보수적인 사람이 얘기하면 이건 당을 꼴보수 정당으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의원들 방에다가 얘기했어요. 이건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절대 동요하지 마라 라고 썼고, 그 이후에 제가 그걸 페이스북에 썼는데, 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 의원들이 그래도 당신이 잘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예.
대선 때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기자 출신이잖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기자 출신이시잖아요. 이런 글을 이렇게 올리는 것을 보면서 아무리 국회의원 또 몇 번 이렇게 했어도 이 기자 본색을 못 감추는가 보다.
<laughs> 그렇죠.
이제 잘못된 것은 켜이 지적을 해야 되고 옳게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고 앞으로도 또 그런 역할을 하셔야죠 뭐.
예, 예. 저는 민주당에도 그런 의원들이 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의 의견을 중하게 여겼다면 민주당이 지금 정권교체 여론이 뭐 50% 넘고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당이 건전해지려면, 당이 늘 우리 국민과 가까워지려면 그냥 패거리로 서로 감싸고 아닌 것도 그렇다고 옹호하는 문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자 출신이 아니라 뭐 훈련도 그렇게 받았긴 했지만 시시비비는 예전에 언론들은 그랬잖아요.
예. 예.
시시비비를 가린다라고 했는데 요즘은 뭐 시시비비를 가리는 것 같지는 않고 이제 언론 자체도 이제 진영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고 좀 안타까운데 하여튼 저는 헌법기관으로서의 먼저 당에 소속됐다는 당원으로라기보다는 국회의원으로서 헌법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가장 지금 큰 관심사가 이제 D-30 딱 지나가면서 단일화가 가장 이제 큰 관심사가 된 것 같습니다. 단일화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이용호 의원 보시기에 단일화 가능성 몇 퍼센트 정도 지금 보십니까?
단일화 가능성이 50%
좀 낮게 보시는군요.
예, 낮은 편입니다.
혹시 아까 소통이 안 되는 후보 얘기하셨는데 안철수 후보 얘기하신 거였어요?
뭐 제가 <laughs> 뭐라고 답변드리겠습니까?
경험해 보셨죠?
안철수 후보도 소통 능력은 예전에, 요즘은 많이 나아졌고 지금은 이제 10년 정도 정치를 하면서 많이 정치인으로서 이제 성숙해졌는데 산전수전 다 겪고 처음에 만났을 때는 소통 능력이 좀 떨어지시죠.
아니 제가 왜 이걸 확 여쭤봤냐면 그 전에 서울시장 선거 때 단일 후보 뽑을 때와는 국민의힘 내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무조건 단일화 해서 뭐 누가 되든지 우리 서울시장 만들자 이렇게 됐는데 지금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준석 대표도 그렇고 뭐 몇몇 사람들은 아예 이 얘기도 하지 말자 이렇게 하는 게 방금 전에 이용호 의원께서 일부 후보 가운데 소통이 안 되는 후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데 안철수 후보를 속에 염두에 두고 말씀하신 것 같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네.
그런 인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조금 우리 안철수 후보가 또 장점이 많지만 또 이 정치적인 언어의 소통은 조금 그렇게 일반 정치인보단 조금 좀 적지 않나 이런 평가를 하는 분들이 있죠.
단일화 협상의 가장 큰 걸림돌이 뭐가 될 것 같습니까?
신뢰관계죠. 사실은 윤 후보와 안 후보 간에 얼마나 진정성을 갖고 믿음을 갖고 할 것이냐 하는 것인데, 제가 듣기에는 두 분 사이는 그렇게 무슨 감정이 있거나 그러지 않다고 그래요.
뭐 아니, 둘이 뭐 사실 뭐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죠.
신뢰가 어느 정도 있다고 그래요.
뭐 만난 지 얼마나 됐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두 분 사이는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의외로 주변에서 정말 그러면 이게 뭔가 성사되도록 좀 좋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기의 위치에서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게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이 의원께서는 만약에 윤석열 후보한테 조언을 하신다면 단일화를 해야 된다 쪽이십니까? 아니면 하지 말자 쪽이십니까?
당연히 저는 해야 된다는 쪽이죠. 선거에서 저도 선거 여러 번 치러봤습니다만 한 표라도 도움이 되면 해야 되는 거예요. 선거에서는 이기는 것이 선이에요. 이기는 것이 정의고 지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안철수 후보와 단일화를 해서 이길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기고 있어도 더 이길 수 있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자세로 하지 않으면 상대가 있잖아요. 선거는. 상대가 가만히 지켜보고 있습니까? 언제든지 상대가 공격하기 때문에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거다라는 것이고, 저는 윤 후보나 안 후보의 입장이나 처지는 지금 국민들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윤 후보와 안 후보가 직접적으로 이 단일화 문제는 직접 다룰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죠.
두 후보 간의 신뢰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신뢰를 높이고 담보할 수 있는 걸로는 뭐가 있을까요?
그건 저는 정치인들이 서로 할 때는 믿음이 있으면 저는 그런 구체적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당신한테 뭐 총리를 맡기거나 아니면 경제 아니면 뭐 과기부 총리를 맡기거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같이 손잡고 하자고 마음을 터놓고 흉금을 터놓고 얘기하면 저는 가능하다고 봐요. 그게 안철수 후보도 지금 10년 정치를 해오면서 느꼈던 바고, 왜냐하면 약속 잘 안 지켜집니다. 그거 예전에 DJP 연합할 때도 처음에 총리하고 경제부처 장관들 일부 가졌지만 1년 남짓 다 깨졌어요. 내각제 합의각서가 깨졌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지금 선거 때 서로 얘기하는 것, 문서 쓰는 것 크게 중요하지 않다. 오히려 손잡고 믿음 가지고 할 수 있다고 하는 인간적인 신뢰, 이 부분이 중요한데 이 부분을 어떻게 사놓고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그냥 단일화를 하라고 자꾸 요구한다고 해서 그게 후보들한테 들어갑니까? 결국은 그분들이 아, 이분은 믿을 수 있다. 이렇게 가면 당신도 앞으로 정치 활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좋은 얘기를 자꾸 해줘야지, 국민의 당이든 국민의 힘이든 여기서 자꾸 고춧가루 뿌리는 얘기하면 될 일도 안 되는 거예요.
예. 주변 얘기하셨는데 지금 이제 가장 큰 주변이 이준석 대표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준석 대표 얘기를 들어보면 초반에는 뭐 전략적으로 협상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좀 압박을 한다 그렇게도 볼 수 있었는데 요즘에 <laughs> 하는 얘기 들어보면 이미 감정적으로도 안철수는 안 돼 이런 게 막 느껴져요. 그러면 두 사람이 얘기해서 단일화 이뤄내고 뭐 이렇게 해야 될 때 이준석 대표 스탠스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그만두게 할 수는 없는 거고.
이준석 대표하고도 사실은 이 단일화 문제 저하고 논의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었고요.
아, 예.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준석 대표의 생각은 하여튼 이번 대선에서 승리를 해야 되는데 단일화가 이게 우리 국민들이 생각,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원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효과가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지난번에 상당히 거친 언사를 썼던 것은 지금 말씀하셨듯이 이제 전략적으로 이걸 조금 더 여론 지지를 좀 떨어뜨려야 되겠다라는 것 때문에 시작했던 것이고, 그때 설 연휴 정도에 지나면 그게 윤곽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예.
사실은 뭐 저하고도 그런 얘기를 나눈 적이 있고, 그 이후에 서로 이제 이 당의 내분이 봉합되면서 지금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이 드러났고요.
예, 예. 어.
이제 굉장히 임박한 상황인데 지금이 굉장히 고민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이 안철수 후보의 지지도가 떨어지는 추세가 계속될 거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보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제 단일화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반문이 결집하면 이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젊은 이준석 대표가 생각할 때는 그것 갖고는 꼭 부족하다. 그러니 차라리 2030을 껴안을 수 있는 세대 연합이 더 유효하다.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온다고 해서 이게 세대 결합과 반문이 다 연합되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대표는 나름대로의 그 지표나 여러 가지 뭐 데이터를 갖고 얘기를 하는 측면이 있어서 이게 앞선 거고, 조금 심한 격한 얘기를 했던 것은 설 연휴까지고요.
예, 예.
요즘에 조금은 조금 달라지는 <laughs> 측면이 있고, 이 부분은 그래서 윤 후보님하고도 이 대표하고도 비교적 소통이 잘 되는 이런 상황이어서 조금 지켜보십시오.
예. 그러면 이 의원님 보시기에 안철수 후보하고 이준석 대표하고 화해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까?
둘 다 정치인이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안 후보께서 만일 하나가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자리를, 이런 뭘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한 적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것을 그렇게 했다는 얘기는 본인이 그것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아, 아유, 정치가 좀 그렇죠. 뭐 그게 정치죠 뭐.
그런데 이제 또 요즘에 좀 우려스러운 것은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의당에 계신 분이 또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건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아요. 국민의힘에서 가는 말이 고와야 국민의당에서 오는 <laughs> 말이 곱지요. 근데 뭐 속값 이런 이야기 하는데 누가 기분 좋겠어요.
근데 그것은 벌써 뭐 상당 전 얘기고 정치라는 건 매일매일 더구나 지금 뭐 오전 오후가 달라지는 판이기 때문에 그걸 민감하게 보고 서로 해야지 지금 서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데 아니 일주일 전 거 갖고 지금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러면 어렵죠.
<laughs> 요즘에는 그럼 뭐 다른 얘기 좀 좋은 얘기 나옵니까?
벌써 이준석 대표의 어휘도 많이 순화가 됐고 그동안은 무조건 단일화는 안 하겠다는 입장에서 지금 윤석열 후보가 열어놓은 상태고 또 저도 그런저런 얘기를 하지만 안 후보도 이제 정치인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기분 얼마나 나쁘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풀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도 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당내에서도 안철수 후보의 입장을 이해를 하고 그분의 처지를 좀 생각해서 마음을 풀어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꽤 많습니다.
예. 예. 이제 시간이 다 돼서요. 아마 단일화를 하게 된다면은 국민의당에서는 이번에 선대위원장 맡은 최진석 교수가 움직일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국민의힘에서는 어떤 분이 떠오릅니까?
저는 그렇게 실무적으로 누구를 만나는 형태로는 안 할 겁니다.
홍준표 고문 아닐까요?
거기도 뭐 가능성이 있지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후보끼리 직접 먼저 컨택을 서로 만나서 큰 윤곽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top-down 방식으로 밑에 이제 해서 뭐 조금 마무리하는 정도가 돼야지 미리 뭐 타진하고 이런 정도는 안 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종종 나와주십시오.
예, 불러만 주시면.
고향에 있는 분들한테 목소리도 많이 들려주시고요.
아유, 그러면요 저한테는 뭐 영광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국민의힘 이용호 의원 오늘 1번지에서 만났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